천만 원 영수증 써. 써. 그리고 한 줄 더 써. 다시는 무단 침입하지 않는다. 무단 침입할 시엔 나머지 돈은 안 갚아도 된다. 써. 죽어버리기 전에! 나 괴롭히는 맛으로 사는 새끼 사는 맛 한 방에 없애버리기 전에. 내가 죽을 때 혼자 죽겠니? 할머니 죽이고 죽지. 그러니까 써. 나 사는 공간에 네 숨결 남아있는 거 못 참아. 행여 네 숨결까지 들이마실까? 그래서 그 인간 숨결까지 마실까? 더 나와. 그랬어야 됐는데! 나도, 나도 니네 아버지 살려놓고 이렇게 괴롭혔어야 됐는데. 내가 너무 착했어. 한 번에 죽여버리고. 내가 너무 착했어!